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휴미디파이입니다. 자, 최근에 업비트에 신규 상장한 코인 중에 하나죠. 그리고 정프로가 말씀드리지만 뭐 휴미디파이 영상이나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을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업비트에 신규 상장하는 구십구 퍼센트는 지금 작전 상장이다라는 거예요. 작전. 그냥 자연스러운 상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무언가를 노리고 상장을 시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최근 신규 상장 코인들 그냥 무작정 상장빔 노리고 접근한다? 수익 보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정보 없이 무작정 접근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이 아니다. 그리고 정프로가 이 영상을 긴급하게 촬영하는 이유 또한 이 휴미디파이 코인의 세력 정보를 입수해왔고 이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만큼 이번 휴미디파이 코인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이번 하락이 나오면서 업비트에서 다져놨던 저점을 이탈하기 목전을, 목전에 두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이 휴미디파이 코인 작전, 이 상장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진짜 목표가 무엇이냐? 바로 휴미디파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임박했다라는 것이, 업비트의 상장 또한 이 lockup 해제 물량을 대응하기 위한 작전의 일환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부터 휴미디파이 본격적인 진짜 폭발적인 상승 흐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 구간 내가 손해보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수익 대응을 하고 싶다면 이번 영상에서 정보를 잡아드릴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 정보 필수적으로 파악하셔야 된다. 그리고 저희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들을 위한 십이월 세력들의 히든 매집코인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잠재력을 갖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이 매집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같이 함께 연말 선물로 준비해놨으니까 최근에 좀 하락장에 수익 보기 어렵다, 물렸다, 뭐 손해보고 나 빠르게 먹고 수익 보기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통해서 정프로팀과 연말 연초 좋은 수익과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이 의문점 하나 드실 수 있어요. lockup 해제 일정이다. 뭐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lockup 해제 일정은 보통 통상적으로 lockup 해제 이후에 코인 가격의 하락을 유도하기 때문에 악재 아니냐. 어, 지금이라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고점 찍고 쭉 떨어져 저점 깨고 이탈하면 더 큰 폭의 하락 나오는 거 아니냐. 어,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프로가 말씀드린 게 뭐예요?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 자, 이 휴미디파이 코인을 완벽하게 대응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지금 세력의 lockup 해제 수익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lockup 해제 일중에 차익 실현 매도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는 패턴은 많습니다. 우리가 여기만 보고 코인 가격이 떨어진다, 악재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뭐냐? 차익 실현이다. 세력들은 수익 보면서 매도해요. 수익 보면서. 수익 매도를 하지 절대 손해 보면서 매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 내용을 예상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휴미디파이 코인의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 파악이 중요하다라는 거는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실 텐데, 일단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조건이나 비용 발생하는 거 전혀 없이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가 직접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이 휴대폰 휴미디파이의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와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문자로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력 정보 파악하고 그대로 매매 따라가셔야 된다. 왜냐? 세력들은 이 휴미디파이 코인의 lockup 물량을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작전 매집과 함께 펌핑을 시켜서 코인 가격 상승시킨 이후에 목표가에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즉 세력들의 대량 매도 시점 이후부터는 코인 가격 급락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 물량 던지기 전에, 매도하기 전에 미리 타점 잡고 수익을 봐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순식간에 나오는 급락에 물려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지금 업비트 신규 상장을 통해 윗구간의 매물대가 가벼워져 있기 때문에 펌핑은 순식간에 만들어집니다. 단 한 번의 타점 이 기회를 살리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의라고 꼭 문자 남겨주시고 휴미디파이 코인 lockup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길 바라고, 자, 특히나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들어 백날 첫날 떠들어 봐야 여러분들이 아 이게 근데 펌핑이 나올 안 나오면 어떡해, 뭐 lockup 해제 된다고 코인 가격 무조건 상승이 나오나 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이것만 봐도 돼요. 리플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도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을 앞두고 뻥튀기 시세 조작을 한다는 폭로가 나와요. 네, 이게 폭, 폭로가 나왔잖아요. 이, 이 씨이오가 직접 나서서 코인 가격을 뻥튀기 시킨다. lockup 해제. 그만큼 세력들한테는 이 lockup 물량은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중요한 이벤트. 그 어떤 이벤트보다 중요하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왜? 내가 투자한 투자 원금을 대가로 코인을 지급받고 일 년, 뭐 몇 년씩 묵혀둔, 강제로 매도할 수 없게 막혀있다가 그 물량이 풀리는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초기 투자금을 대가로 받은 물량을 몇 년 동안 묵혀놨다가 매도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손해보고 매도하는 바보들이 어디 있습니까? 어. 얘네들은 자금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리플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도 작전을 통해서 가격을 펌핑시킬 수 있는 그런 자금력이 뒷받침이 되는 애들이에요. 휴미디파이처럼 자발트코인들은 리플 코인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그 이상의 폭발적인 펌핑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이 있는 애들인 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얼, lockup 해제 일정 정확하게 파악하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 어, 활용을 하셔야 되는 시점이죠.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들이 뭐 세력들 나쁜 놈이다, 가격 조작하면 안 된다 욕해봤자 몇 년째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만큼 그만큼 어떻게 보면 반대로, 아니, 그만큼 검증이 된 거죠. 여러분들이 어, 완벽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 휴미디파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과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지금부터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만들어가실 준비 되신 분들은 꼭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서, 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셨으면 정프로가 준비한 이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 폭등 흐름을 만들어낼 이 히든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 바로 받아보시고 매수 들어가셔야 됩니다. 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가상화폐 시장의 폭등 시점이 진짜 코앞으로 임박했어요. 지금 시장이 비리비리해 보이고 하락이 나오는 것 같다고 겁먹고 위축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이월 연준의 긴축 종료 소식과 금리 인하 소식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긴축 종료는 삼 년 반, 거의 사 년 만에 긴축이 종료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시사하는 바가 뭐냐? 바로 시장에 진짜 미친 듯한 유동성 공급이에요. 시장에 돈이 풀립니다. 근데 이 유동성이 어디로 흘러 들어가고 있느냐? 모든 고래들이 쓸어 담는 코인이 따로 있다라는, 결국 매집과 펌핑 패턴인데, 자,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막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런 폭발적인 상승은 뭔가 이유가 있어야 돼요. 호재가 있어야 돼요. 아무 이유 없이 끌어올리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뭐 lockup 해제 일정이 됐던 신규 상장 일정이 됐던, 즉 고래들은 재단의 자사주 매입이란 호재거리가 기다리고 있다는 정보를 먼저 파악하고 바닥에서 초대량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미. 그래서 차트가 긴 시간 하락을 이미 끊어내고 장기 이평선 위에 캔들이 안착하면서 바닥 잡고 물량 확보하는 차트가 형성. 즉 지금부터 남아있는 건 추세는 하락 추세 완벽하게 쪄 끊어냈기 때문에 남아있는 건 상승 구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최소 팔백 퍼센트의 폭등 잠재력을 갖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정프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정프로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아, 난 못 믿겠다, 그냥 내가 하는 대로 할래 하시는 분들도 뭐 그런 분들은 제가 말릴 수 없습니다. 뭐 어떻게 모든 분들을 설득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다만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좀 한계를 느끼고 수익 보기가 어렵다, 나 지금 코인들 물려있는데 이거 빠르게 원금 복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도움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프로가 옆에서 어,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준비 끝나 있으니까 이 움직임에 편승해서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이 진짜 세력들의 정보에 편승하고 쉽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예정이니까 자, 시청하신 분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지금 바로 한 글자씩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저프로 확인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휴미디파이 코인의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 담겨있는 세력 정보와 함께 십이월 히든 매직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싹 다 문자로 발송 처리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